이게 아웃이구나.
네, 이순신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닌데.
알바트로스 하나요?
아, 안 가, 안 가.
<laughs> 내가 이번에 뭔가를 보여주겠어.
거리가. 알겠습니다.
저 멀건도 없는데 이거.
기대하겠습니다.
알바비 주는 거지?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알바비 주는 거지? 안 주기만 해봐.
그럼요.
용프로! 알바비
근데 알바 못하시면 알바비 줘야 돼요, 저.
알바비 까야지.
아니, 줘야죠.
아, 그래?
예.
오!
받으려는 대로 주셔야 되는 겁니다.
약해. 약해, 약해.
와, 34m 나네.
그지? 안 거지? 나도 풀샷은 못했어요. 혹시 넘어갈까봐.
나 풀샷을 요즘 안 쳐.
아,
살았어.
와, 살았어, 살았어.
아니, 나오게 쳤지.
와, 대박.
<laughs>
아, 저 일부러 보신 거예요?
아니,
예.
아, 한 번 더 치셔야죠.
아씨.
<laughs>
아. 6, 43. 아, 또 어디로 가?
아, 어디로 치시는 거예요?
아씨, 두 번 친 거하고 똑같네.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여기. 아, 안 하네, 여기.
사장님, 아까 크리스탈보다 훨씬 쉬워요.
아니요, 되게 힘들어, 판이야. 아, 여기 되게 어려워.
거리도 조절도 안 되고 방향도 안 되고 엉망이네요, 엉망.
안 돼? 나래다.
천농 사장님이십니다.
나래다, 나래다.
아, 공로 드렸습니다. <laughs> 아, 내가 이순신.
야,
아, 랄랄레.
Good shot.
사장님 이런 거 되게 잘 치셔.
얼렐렐레.
Good shot.
나이스 버디.
Nice birdie.
어디 했어? 아, 나이스 버디. 용프로가 용 빼는 기술이 있네.
이거 들어가면 알바인데.
만약 이거.
아,
아, 지나고 치셨어야죠.
아,
그러게요.
까비.
아, 네.
이글이요?
예, 이글입니다.
아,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사장님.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들어가면 알바였어?
그럼요.
아, 아깝네. 알바비 낼 뻔했는데. 사장님 알바야?
아니요, 저 이글이죠, 저.
이걸
아, 또 쳤어?
쳤습니다.
엄청.
둘이 아주 잘하는데.
<laughs>
<laughs> 어?
아, 이거 멀건가 끝내도 못 받겠는데 이거. <laughs>
어!
안타깝네.
선생님.
안타깝네, 러프네.
안 죽어서 안타깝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니, 러프라 안타깝다고.
아, 안 죽어서 안타깝다는 느낌이신데.
<laughs> 아니, 러프가 안타깝지. 페어웨이도 아니고.
아니 이게 저기까지밖에 안 가?
페어웨이까지.
하도 안 가서 세게 쳤더니 또 넘어갈 뻔했어.
거의 무조건 홀인원이야. 무조건 홀인원이야.
잡기도 어두워요.
사장님 이렇게 짧으면 홀인원이 지나가야 홀인원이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아, 직진으로 쳤는데.
유신씨는 진짜 장난 아니야.
아, 또 약해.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건 제가 먹습니다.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넣어야 되는데?
그럼요, 이거 최소한 넣어야죠. 잘못하면 꼴찌인데.
이제 꼴찌야?
잘못하면. 와, 넣었어, 넣었어.
이야,
와, 이런 꼴찌 아니에요. 와.
이야, 역시
이건 꼴찌 아니지?
네네.
대단하십니다.
인정, 인정.
아, 힘들었어.
사장님 허세 플레이, 와.
아, 힘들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뭐 힘들었어. 오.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어디였어?
네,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여기 경로 우대석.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니, 경로 보고, 내가 경로냐?
경로 우대석. <laughs> 네. 경로 우대석.
아니, 60도 안 됐는데 경로 취급하면은 제 불구를 한 거야.
나이스 버디.
둘이 또 쳤어?
아유,
네.
둘이 잘한다, 아주.
쳤습니다.
야, 둘이 아주 막상 싸움인데 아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거. 우와, 10점대. 야, 10점.
아, 사장님, 제가 한참 이겼죠.
전 멀건을
너무 아까운데. 월등을 안 쓰니까 점수가 많이 나오네. 오.
거리감이 영 없어졌습니다.
그러게.
평소의 거리가 아니라 좀 더 쳐야 되는데 또 많이 나갈까봐.
아, 좋은데.
그러고 보니까 파4도 홀인원이 가능하잖아요.
야,
알바지.
그러니까 그것도 홀인원이니까 어찌됐든.
잡았네.
좋았어. 홀인원을 노려.
네.
야, 저걸 왜 잡았지? 그 와중에 잡았어.
그러니까 평상시에 많이 나가는 게 자꾸 느낌이 있으니까 세게를 못 치네.
어디로 가? 아, 홀인원 물 건너갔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이게
점수는 알바트로스, 그래도 홀인원.
이거 홀인원이야?
파4에서 넣으면 마이너스 3점이잖아요.
홀인원 하면 못 주나? 파포에.
점수 3점, 마이너스 3점 드려요.
아니면 주는 거 없어?
<laughs> 마이너스 3점 드린다니까요.
마이너스 3점?
네.
마이너스밖에 안 돼?
마이너스 밖이라뇨. 마이너스 3점을 언제 쳐봐요. 골프에서는 죽을 때까지도 못 칠걸요, 아마.
네, 버디 못 잡겠는데.
선수들도 알바트로스는 힘들 건데, 골프에서. 아, 이건 뭔가요?
아하.
이건 뭔가요? 이건 뭔가요?
잘못 친 건가요?
아, 들어갔네.
이거 뭔가요?
오.
오.
감사합니다.
야, 이건 먹겠는데?
야.
이거 모릅니다. 이거 두 분 다 못 넣으면 제가 먹습니다.
아, 그래?
그럼요. 파버디. 선생님, 이거 건드시면 안 돼요.
파버디라고?
네네. 아, 못 넣을 수가 없네. 아니네, 용프로가 넣으면 버디.
아싸. 넣으면은 버디야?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분 못 넣으면 이러면 돈 나가는 거예요.
헐.
<laughs> 이러면 돈 나가요. 사장님이 못 넣으면 안 나가요.
나는 뭘? 아?
사장님이 못 넣으면 안 나가요.
넣으면은 나가?
넣으면 용프로가 나가죠. 1,000원, 1,000원 나갑니다.
넣든 못 넣든? 아,
아니, 못 넣으면 안 나간다고요, 용프로.
야,
넣으면은 나간다.
용프로를 살릴 거면 못 넣으셔야죠.
<laughs> 넣어야죠.
무조건 넣어야 돼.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용프로 당한 것
버디.
버디.
같은데 오늘?
아, 오늘 망했습니다.
용프로 멀리건 두 번 써서 2,000원 나와. <laughs> 지금 12홀까지 한 번도 안 나가다가 1,000원.
<laughs> 용프로.
했었네.
와, 용프로 참 용하네. 그 와중에 어떻게 1,000원을 낼 수가 있지?
그러게요. 계속 내네요.
<laughs> 이제 계속 내게 해줄까 한번?
아, 근데 거리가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좋았어. 아, 이게 말투가 이제 힘이 난 말투인데.
<laughs>
<laughs>
사장님 이거 한 30만 원 이런 느낌이거든요. 3,000원이. <laughs> 오, good shot.
Wow, good shot.
와, 이거 버디다, 버디.
야,
아하.
괜찮아요. 저희 파파 할 거라 이번에는. <laughs>
아니, 우측으로 돌리려 그랬는데. 파포네. 아이고, 땀난다, 땀나, 이거. 계속 드라이브 친다는 게. 73m를 푸싱해야 73m 나. 힘이 딸려. <laughs> 좋아, 좋아.
택 좋네.
한 번 더.
이거 너무 안 나가게 했는 느낌인데.
뭘 안 나가, 많이 나갔구만, 나는. <laughs>
너무 많이 나가는 느낌인데. <laughs> 천농사님 너무 많이 나가시는데.
너무 많이 나갔는데, 뭘. 좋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주 좋아.
너덜너덜 했는데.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고 계신다.
<laughs> 한수만 지금 몇 홀 남았지? 한 5천 원 나가야 되고.
그러게요. 너덜너덜 했는데.
이게 우리는 경험이 아까 해봐가지고 좀 틀려. <laughs> 한 번 경험해봐가지고. 오!
이야, 제가 쳐야 됩니다.
어?
제가 쳐야 됩니다. 이거요?
오, 이글이야? 이야, 점수 아주 죽이는데?
두 분 다 못 넣으시면 제가 먹습니다.
진짜?
네, 두 분 다 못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용프로가 못 넣으면 파거든요.
<laughs> 나는 넣으면은
<laughs> 못 넣으면 버디, 넣으면 이글.
넣으면 이걸 그러면 못 먹는 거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이러면 텄습니다. 모에모에 공격 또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뭐야?
나이스 이글. 와.
이거 이거 친다 아주 이제.
이걸.
이번에 봐준 거야.
네.
<laughs> 용프로 이번에 봐준 거야.
이번에 뭔 있었어도 저 테니스 어차피 돈은 안 나갑니다.
<laughs> 아니, 봐준 거라고.